자, 오늘은 요걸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타타대우, 자일대우 유로6 후진 부저인데요. 지금 현재 제 차량에 달려있는 후진 부저는 유로6 버전의 현대 순정의 후진 부저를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두 개를 껴놨거든요. 두 개를 묶어놓고 작동을 시켜보니까 소리가 일정하게 나오지 않고 살짝씩 틀리게 나오는 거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영상을 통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진 부저를 두 개를 장착을 해놨는데 서로 소리가 이제 똑같지 않고 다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소리가 많이 안 이쁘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정말 어렵게 찾은 타타대우 프리마 그리고 자일대우 버스 이렇게 유로6에 들어가는 후진 부저를 제가 발견을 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부저 가격은 약 한 2만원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고정 브라켓은 여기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커넥터가 이렇게 하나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커넥터가 필요가 없고 이 배선만 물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대가리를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작업 들어가기 전에 제 앞전에 이제 후진부저 달아둔 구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밑에 보시면은 후진부저가 저렇게 두 개가 있는데 같은 주기에 생산이 됐고 같은 품번인데도 소리가 조금씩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저 후진부저 두 개 떼놓고 이제 요 프리마 거, 유로6 거 이거 하나로 이제 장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24V 전용 제품이라서 업컨버터를 사용을 해야 하고요. 제 건 이미 업컨버터가 달려있기 때문에 따로 추가적으로 업컨버터 작업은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이제 배선 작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후진부저 대가리 있죠? 이 커넥터를 그냥 잘라줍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후진부저에 배선 감고 있는 방수 마개를 살짝 열어서 배선 피복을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피복을 이렇게 다 벗겨냈고요. 일단 원래 있던 유로6 후진부저들을 두 개 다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부저도 이렇게 풀었습니다. 일단 부저는 화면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 하얀색 전기 테이프 감아놓은 데가 있어요. 여기를 풀어서 아예 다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풀어줬고, 후진 부저를 이렇게 봤을 때 왼쪽이 플러스, 오른쪽이 마이너스예요. 네, 장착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대우 거 프리마 유로 6 거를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그 소리가 맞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끼고 나서 내가 원하는 소리가 아니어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장착을 해야 되고요. 장착을 어디다 하면 좋을까요? 봅시다. 일단은 배선 묶어주고, 확실히 밑에라 가지고 작업하기가 힘드네. 자, 일단 작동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맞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소리가 맞고요. 이제 전기 테이프 감고 고정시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대충 이렇게 감아줬고, 자, 밑에 하부 구조인데 지금 현재 후진 배선을 여기서 이제 시작해서 빼놨고요. 이 업컨버터거든요. 여기로 들어가서 이제 여기가 아웃, 이 노란 배선이 아웃이에요. 여기 있는 빨간 배선이 in이고 노란 배선이 이제 아웃이거든요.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제 후진벨로 부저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작동을 한번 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후진부저 작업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뒷정리를 한번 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